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진을 찍을 때 어떻게 카메라를 잡고 어떤 자세로 촬영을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을 다 해보셨을 거예요. 어, 강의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께서 촬영하시는 걸 잠깐 훔쳐봤는데요.
네.
<laughs> 누워서도 찍으시고 올라가서도 찍으시고, 어, 여러 번 자세를 바꿔가시면서 촬영을 하시더라고요.
네.
선생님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건가요? 아니면 저한테 잘 보이시려고?
<laughs> 에이, 무슨 말씀을요. 어, 지향 씨, 혹시 군인들이 총 쏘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시죠?
아, 티비에서 몇 번 봤어요.
예, 예.
<laughs>
어, 총 쏘는 모습이 카메라 셔터를 누를 때하고 거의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명중률을 높이기 위해서 어, 사격하는 사람들도 뭐 반셔터를 누른다든가 해서 명중률을 높이거든요. 카메라도 흔들리지 않게 찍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격 자세를 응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런 이유가 숨어 있었군요.
네네. 네.
선생님, 그런데 군대는 다녀오셨나요?
아, 저는 전투경찰 다녀왔습니다. 네, 카메라를 좀 안정적으로 잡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보통 스트랩이라고 하는 이 줄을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한 손으로도 찍었을 때 무리가 없는 거죠.
아, 아, 사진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건가요?
그래서 훨씬 안, 예, 훨씬 좋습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네.
예.
<laughs> 자, 바디를 이렇게 잡아주고요.
네.
그 다음에 스트랩으로 손목을 두 번, 그리고 그립을 잡고요.
네.
이렇게 뷰파인더를 보면 되는 건가요?
네네. 예. 그 다음에 어, 한번 계속 보시겠어요? 음, 눈은 오른쪽 눈이나 왼쪽 눈 자기 편한 쪽으로 파인더를 들이댄 후에 한쪽 눈은 가능한 떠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한쪽 눈으로는 파인더 밖의 세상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아, 이렇게 하니까 다 한쪽 눈으로도 보이고 이제 다른 쪽으로도 보이네요.
예, 예. 네네네네. 네, 셔터를 누를 때는 한 번에 다 누르는 게 아니고 두 단계로 나누어서 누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흔들리지 않기 위함입니다. 즉, 예, 이 단계로 나누기 위해서 첫 번째는 반셔터를 눌러서 포커스가 정지되도록 하고 나머지를 더 눌러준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어, 훨씬 그 흔들린 사진의 그 정도를 줄일 수가 있고, 이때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은 숨을 참는 거예요.
아, 질식사하는 거 아닌가요?
어, 아닙니다.
<laughs>
네.
항상 가로로만 찍는 게 아니고 세로로 찍을 때도 있죠.
네.
예. 이럴 때는 이 그립이 있는 부분을 아래쪽으로 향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이 그립이 무게중심도 잡아주고 안정적인, 예, 그 형태가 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자기 습성에 의해서, 어, 반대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건 큰 문제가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효과적으로 잡아내기 위해서 카메라를 좀 더 안정적으로 하는 방법을 우리 했었잖아요.
네.
이번에는 어, 이제 실내라든가 곤충이라든가 꽃 같은 걸 접사 촬영할 때는 좀 더 카메라가 고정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때 효과적인 그 카메라 그 잡는 방법이 바로 이런 겁니다. 이런 탁자 같은 걸 이용을 해서 한다면 벌써 삼각형 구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크죠. 반대로 우리가 그 우리 키가 못 미치는 데에서 좀 더 높은 데서 찍고 싶을 때도 있을 거예요.
네.
그럴 때는 어 그냥 손을 뻗쳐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서 찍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보지 않고도 찍으면 사진이 나오나요?
예, 대략 좀 짐작으로 찍는 건데요. 의외의 효과가 좋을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네, 그 스트랩을 어, 활용해서 찍는 방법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네.
자, 스트랩을 한 바퀴 내지 두 바퀴 정도를 감으시고요. 그립을 잡아주십니다. 그러면은 손을 놔도 안정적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런 방법을 한 다음에는 우리가 또 한 가지 스트랩을 활용하는 방법 중에서 하나는 목에다 이거를 걸고 앞으로 팽팽히 당기게 되면 삼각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카메라가 또 한 번 튼실해진다는 거예요.
아,
예. 그러나 이 스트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다닌다든가 하면은 이런 데 걸리거나 어디에 사물에 걸리게 되면 카메라를 떨어뜨릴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조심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스트랩 잘 활용하시면은 최고의 사진을 얻을 수 있는 비결이 담겨 있습니다. 네, 삼각대가 있으면 좋겠지만 없을 때도 있죠. 이럴 때는 어, 주변에 물건을 활용해서 찍는다면 아이디어가 될 수가 있어요. 즉, 어, 이런 책상이라든가 어떤 소품 같은 걸 위해서 어, 카메라를 고정하고도 찍을 수 있는 거겠죠. 이런 데도 그냥 찍는 것보다 이렇게 올려놓고 찍는다면 훨씬 카메라가 안정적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야외나 이런 데 나가서 어, 찍었을 때 삼각대가 꼭 필요한 경우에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뭘까요? <laughs>
어, 같이 간 일행의 어깨를 빌리는 겁니다.
어, 제 어깨를 빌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깨 위에다 카메라를 올려놓고 찍으면 들고 찍는 것보다 훨씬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없다고 해서 못 찍는 게 아니고 최대한 주, 주변에 있는 물건이나 이런 걸 활용하는 방법은 한 가지 좋은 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선생님은 사진계의 맥가이버 같아요. <laughs> 이렇게 촬영에 임할 때의 상황과 그리고 대상을 잘 고려해서 최적의 자세로 촬영을 해야 하는군요. 오늘도 좋은 강의 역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도 화면만 보지 마시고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어, 지향 씨 좋은 말 하셨어요. 음, 여러 번 따라 해보면서 자기 몸에 익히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앵글을 신경 쓸 때 몸에서 배어나오는 거게 되는 겁니다. 몸에서 배어나오게 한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카메라 잡는 자세만큼 많은 종류가 있는 렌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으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오늘 어때요? 안경으로 포인트 좀 줬는데.
아, 뭔가 좀 달라 보인다 했더니 안경 때문이었군요. 지성미가 넘쳐 보이세요.
아, 그 정도예요? 고맙습니다.
어, 뭔가를 알고 준비하신 것 같은데
어? 뭐가요?
안경알 말이에요. 음, 사실 이번 시간에 강의할 내용이 안경과 안경알, 즉 카메라의 렌즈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어, 안경과 렌즈가 무슨 관계가 있나요?
음, 안경을 어, 구분해서 본다 그러면 안경테와 안경알을 구분할 수 있듯이 카메라에서도 음, 바디와 렌즈를 구분해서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카메라 렌즈에 대해 한번 배워볼까요?
어, 렌즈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렌즈를 카메라의 눈으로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어, 렌즈의 종류에는 어, 표준 렌즈, 광각 렌즈, 망원 렌즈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렌즈를 구분하는 기준은 뭘까요?
어, 앞에 있는 렌즈들이 다 크기가 각기 다른데요. 혹시 크기가 아닐까요?
아닙니다. 정답은 초점거리예요. 음.
아,
어, 우리가 사진을 찍으면 초점이 피사체에 맞게 되는데 이, 이때 필름면, 즉 씨씨디면과 초점의 거리를 초점거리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짧으면은 광각 렌즈, 우리 눈의 시야와 비슷하면 표준 렌즈, 멀면은 망원 렌즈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만일 같은 거리에 있는 피사체를 찍을 때 오십 밀리미터로 찍은 사진과 이십오 밀리미터로 찍은 사진이 에, 어떻게 달라질까요?
어, 오십 밀리미터로 찍은 건 멀기 때문에 더 가까워, 가깝게 보이고요. 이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더 멀리 보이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초점거리를 이야기하는데요. 이십오 밀리미터로 찍으면, 어, 아무래도, 어, 피사체가 좀 작고 좀 멀리 보일 거고요. 오십 밀리미터로 찍게 되면은 우리 눈과 유사한 거리의 감각으로 찍힐 수 있는 겁니다. 음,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까요? 이 앞에 우리가 그 촛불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네.
그 촛불을, 어, 벽에서 이만큼 떨어뜨렸을 때하고, 어, 가까이 떨어뜨렸을 때하고는 그 그림자가 크기가 달라질 거예요. 뭐 그런 쪽으로 이해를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제가 렌즈의 종류가 몇 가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카메라를 살 때 일반적으로 끼어있는 렌즈를 번들 렌즈라고 하는데 대부분 표준계 렌즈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멀리 있는 그 물체를 가깝게 좀 당겨서 찍고 싶을 때 쓰는 것이 이런 망원 렌즈. 그 다음에 우리가 좁은 범위 내에서 넓게 찍는다든가 또 넓은 풍경 같은 거 찍을 때 쓰는 이런 광각 렌즈, 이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음, 혹시 우리가 그 사진 기자들이 막 이런 렌즈를 끼고 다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
네, 많이 봤어요.
예, 스포츠를 찍거나 또는 조류 이런 분야를 찍는 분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긴 망원 렌즈를 쓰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 이 렌즈를 쓸 경우에 하늘 높이 나는 새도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 건가요?
어, 네, 맞아요. 제가 한번 그럼 이 바디에다가 이 망원 렌즈를 끼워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이런 렌즈를 끼운 상태에서 찍게 되면은 적어도 우리가 눈에, 눈으로 본 것보다도 적어도 한 네 배에서 한 다섯, 여섯 배까지도, 어, 피사체를 당겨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가깝게 찍을 수 있는 특징이 있죠. 음, 멀리 날아가는 새를 찍는다든가 스포츠 선수들의 운동의 박진감을 찍는다 할 때 많이 쓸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광각 렌즈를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디 여행지나 이런 데 가면은 좀 넓게 표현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이런, 어, 광각 렌즈류가 많이 이제 쓰이게 되는데, 광각 렌즈는, 음, 문자 그대로 광각, 각도가 넓다라는 뜻이고요. 영어로는 와이드 앵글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 렌즈의 특징은 좁은 범위 내에서도 넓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박진감이 있고 좀 깊은 맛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어서 요즘 젊은 세대들이 디지털 카메라를 살 때 선호하는 렌즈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외에도 여러 가지 특수 렌즈가 있는데요. 어, 지향씨, 컴팩트 디카에 보면은 접사 모드라는 것이 있죠.
네, 그 접사 모드로 예쁜 꽃이나 장난감 병정 같은 걸 사진 찍어본 적이 있어요.
네, 맞아요. 이 그 기능을 하는 것이 이제 디에스엘알에서는 마이크로 렌즈라는 걸 쓰는데요. 음, 꽃이나 곤충 등 아주 작은 피사체를 가까이 가서 찍을 때 쓰는 렌즈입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어안 렌즈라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둥그런 렌즈가 표면 전체를 싸고 있는 형태입니다.
어, 어안 렌즈라고 하면 혹시 물고기 눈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영어로는 fish eye, 즉 물고기 눈이라는 렌즈 표현을 쓰는데요. 이 렌즈를 쓰게 되면은 세상이 지구는 둥글다라는 걸 확연히 알 수 있도록 사진이 이렇게 둥글게 아주 넓게 나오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렌즈는 주로, 음, 밤에 별자리의 일주운동이랄, 일주운동 같은 걸 찍는다든가 기타 특수한 표현을 할 때 많이 쓰이는 렌즈죠. 어, 지향씨, 그 렌즈는 닦으면 안 돼요.
어, 왜요?
어, 렌즈에 따라서는, 어, 필터가 있어서 그 보호하는 측면도 있지만 이렇게 특수 렌즈인 어안 렌즈의 경우에는 필터가 없기 때문에 상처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렌즈를 닦을 때는요, 이런 에어브러쉬를 이용해서 가볍게 먼지를 털어줍니다. 털어준 다음에 상태를 봐서 지워지지 않는 것이 있다고 손치면 이런 특수한 천을 이용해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좀 몇 바퀴, 예, 좀 닦아주면 깨끗이 지워질 수가 있어요.
렌즈의 종류에 대해 알아봤고요. 렌즈 관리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어, 가만히 보니 상황에 따라서 렌즈를 교환해가면서 촬영을 해야 한다는 말인데요. 요즘에 포토샵으로 다 가능하지 않나요?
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포토샵은, 어, 최후의 수단으로서 완성도를 높이는 단계에 활용되는 아이템이지, 어, 그게 전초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촬영할 때 팔십 퍼센트 이상의 완성도를 꾀하고 나머지 이 퍼센트가 부족할 때 포토샵을 쓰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아, 그렇군요. 여러분 아셨죠? 촬영을 잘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여기서 오늘 강좌를 마칠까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